와, 진짜 이 주식 변동성 장난이네요. 아니, 실적은 역대급이라는데 왜 주가는 이렇게 출렁이는 겁니까? 대체 이 거대한 여행 제국 부킹홀딩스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 오늘 이 혼란의 중심에 있는 부킹홀딩스의 다음 행선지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월가의 유명인이죠. 짐 크레이머가 월등한 운영사라고까지 극찬을 했어요. 그냥 좋은 회사도 아니고 월등하다라니. 대체 뭐가 그렇게 잘났다는 걸까요? 그리고 그 잘난 게 지금 같은 시대에도 먹힐까요? 이 질문 오늘 끝까지 붙들고 가셔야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예전 방식대로 운영만 잘해서는 에이아이가 모든 걸 바꾸는 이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게 바로 부킹홀딩스의 주가를 흔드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죠. 견고한 성을 쌓아온 기존의 강자냐, 그 성벽을 무너뜨릴 신기술의 대포냐. 오늘 우리는 그 전쟁의 한복판을 들여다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네 가지 순서로 부킹홀딩스의 A부터 Z까지 그야말로 탈탈 털어드릴 겁니다. 도대체 어떤 회사인지, 돈은 잘 버는지, 믿을 만한 무기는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이 순서대로 따라오시죠. 자, 첫 번째, 부킹홀딩스. 사실 많은 분들이 그냥 부킹닷컴 회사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그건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이 그림 한번 보세요. 우리가 아는 부킹닷컴도 있지만 동남아 여행 갈 때 꼭 쓰는 아고다, 항공권 최저가 비교해주는 카약, 그리고 미국에서 식당 예약할 때 쓰는 오픈테이블까지 이게 전부 한 가족입니다. 눈치채셨어요? 우리가 해외여행을 마음먹는 순간부터 집에 돌아올 때까지 거의 모든 과정에 이 회사의 그림자가 짙게 드려져 있다는 걸요. 이건 그냥 예약 사이트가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여행 제국인 셈이죠. 그럼 이 거대한 제국이 돈은 얼마나 잘 벌고 있을까요? 말로만 제국이다, 대단하다 해봤자 소용없죠? 가장 정직한 건 바로 숫자입니다. 최근에 발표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여기에 모든 답이 들어있습니다. 야, 숫자 한번 보세요. 이게 단 석 달 동안의 실적입니다. 팔린 숙박 일수만 삼억 이천만 박이 넘고요. 총 예약액은 사백구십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칠십조 원에 육박합니다. 웬만한 나라 일 년 예산이에요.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이게 다 작년보다 두 자릿수 넘게 성장했다는 겁니다. 코로나 끝났다고 다들 여행 가는 건 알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정말 괴물 같은 성장세입니다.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이 숫자 하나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조 원이 훌쩍 넘는 돈인데요. 이게 뭐냐면 일 년도 아니고 딱 삼 개월, 딱 한 분기 동안 세금이나 이자 같은 거 다 빼고 순수하게 영업으로 벌어들인 현금이에요. 우리나라 대기업들 일 년 내내 벌어야 하는 돈을 구십 일 만에 그냥 벌어들이는 그야말로 돈 찍어내는 기계라고 봐야죠.
근데 이 차트를 보면 더 재밌는 게 있어요. 예약액이나 매출 성장률도 대단한데 이익 성장률, 그러니까 조정 이비타의 성장률이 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잖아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냥 많이 팔아서 덩치만 키우는 게 아니라 장사를 더 효율적으로, 더 똑똑하게 해서 이익을 훨씬 더 많이 남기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그냥 완벽 그 자체입니다. 성장 잘하지, 돈은 더 잘 벌지, 당장이라도 풀매수 버튼 눌러야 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왜 월가에서는 이 회사 미래를 두고 이렇게 시끄러울까요? 도대체 왜 에이아이라는 단어만 나오면 주가가 미친 듯이 요동치는 걸까요? 그 답은 이 화려한 숫자 뒤에 숨어있는 이 회사의 진짜 무기를 들여다봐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부킹홀딩스가 가진 비밀 병기, 워렌 버핏이 주식 살 때 가장 중요하게 본다는 바로 그 경제적 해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른 경쟁자들이 절대 넘볼 수 없는 이 회사만의 강력한 성벽, 그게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죠. 경제적 해자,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해서 남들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우리 회사만의 필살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 성을 지키려고 성 주위에 깊게 연못을 파놨잖아요. 그게 바로 해자입니다. 아무나 못 쳐들어오게 만드는 거. 애플의 감성이나 카카오톡의 네트워크 효과 같은 게 바로 이 경제적 해자의 대표적인 예시죠.
부킹의 첫 번째 해자는 바로 직접 접속의 힘입니다. 자료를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호텔 예약할 때 육십 퍼센트 이상이 구글 검색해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부킹닷컴 앱을 켜거나 홈페이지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 구글에 내야 하는 어마어마한 광고비를 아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 돈이 전부 다 이익으로 남는 겁니다. 사람들 머릿속에 여행 갈 땐 부킹닷컴, 이게 공식처럼 박혀버렸다는 증거죠.
그리고 그 직접 접속을 만드는 핵심 동력이 바로 이 지니어스라는 멤버십 프로그램이에요. 이 차트 좀 보세요. 진짜 충성 고객인 레벨 이, 삼 등급 회원들이 전체 예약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약도 더 자주 하고 취소는 덜하죠. 한번 이 생태계에 발을 들이면 다른 데로 빠져나가기가 정말 힘든 아주 강력한 가두리 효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두 번째 해자는 Connected Trip, 우리말로 하면 연결된 여행이라는 큰 그림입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호텔만 파는 게 아니라 항공권, 렌터카, 현지 맛집, 박물관 티켓까지 여행에 필요한 모든 걸 부킹닷컴 앱 하나로 다 해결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킹닷컴에서 비행기표를 샀는데 바로 이 비행기에 맞는 최저가 렌터카 여기 있어요 하고 추천해주고 호텔 근처 인기 투어 상품 예약하실래요 하고 바로 뜬다면 굳이 다른 앱을 쓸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한번 맛들이면 헤어나올 수 없는 무서운 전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해자가 정말 중요한데요. 역설적이게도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모두가 AI 때문에 부킹홀딩스 망하는 거 아니냐 걱정하는데 정작 이 회사는 에이아이를 가장 강력한 무기로 만들고 있어요. 수십 년간 쌓아온 수십억 건의 여행 데이터를 에이아이에 학습시켜서 다른 회사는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초개인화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즉 에이아이라는 위협을 이용해서 기존의 해자를 더 깊고 더 넓게 파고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부킹홀딩스가 어떤 회사고 얼마나 강력한 무기를 가졌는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답을 할 시간입니다. 그래서 부킹홀딩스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은 이 주식을 사야 할까, 말아야 할까? 지금부터 세 가지 시나리오로 그 미래 지도를 그려보겠습니다. 앞으로 부킹홀딩스 앞에는 세 갈래의 길이 놓여 있습니다. 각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있고요. 이 모든 걸 들으신 후에 여러분은 결국 하나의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 세 가지 길은 이렇습니다. 모든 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가장 긍정적인 미래, 강세 시나리오. 상상하기도 싫은 최악의 상황이 닥치는 약세 시나리오. 그리고 현재 데이터로 봤을 때 가장 가능성이 높은 기본 시나리오입니다. 먼저 가장 장밋빛 미래, 강세 시나리오입니다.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려면 부킹의 AI 전략이 그야말로 대박을 쳐야 합니다. AI 비서가 "김 부장님, 작년 제주도 여행 때 묵었던 오션뷰 호텔 만족하셨죠? 이번 부산 출장에도 비슷한 조건의 특가 호텔을 찾아놨습니다." 이렇게 알아서 척척 챙겨주는 세상이 오는 거죠. 이렇게 완벽한 개인화 서비스로 고객들을 완전히 묶어두고 성장 잠재력이 폭발하는 아시아 시장까지 꽉 잡는다면 시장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실적을 계속 보여주면서 주가는 아마 전고점을 가뿐히 넘어설 겁니다. 반대로 생각하고 싶지 않은 최악의 시나리오, 바로 약세 시나리오입니다. 예를 들어 구글 검색창에 칠월에 엄마랑 갈 만한 조용한 온천 여행지 추천해줘 라고 쳤더니 구글 에이아이가 부킹닷컴 같은 사이트를 거치지도 않고 바로 항공권이랑 숙소를 찾아서 결제까지 한 번에 끝내준다고 생각해보세요. 부킹홀딩스가 설 자리가 없어지는 거죠. 여기에 중국의 트립닷컴 같은 강력한 경쟁자한테 아시아 시장 뺏기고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까지 와서 사람들이 여행을 안 간다? 그야말로 삼중고에 빠지면서 지금까지 쌓아올린 이익의 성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데이터로 볼 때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입니다. 부킹이 에이아이를 위협을 막아내고 효율성을 높이는 수준에서 잘 활용하는 겁니다. 커넥티드 트립도 폭발적이진 않지만 꾸준히 성장하고 경쟁도 지금처럼 그럭저럭 잘 막아내는 거죠. 이 경우에는 회사가 발표하는 예상치에 맞춰서 한 자릿수 후반에서 십 퍼센트 초반대의 안정적인 성장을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부킹홀딩스가 마주한 상황은 이 한 장의 그림으로 요약됩니다. 과거에는 누구보다 많은 호텔 정보와 편리한 검색 기능으로 웹이라는 전쟁터에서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미래의 전쟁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전쟁터의 승리 조건은 바로 누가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그걸로 얼마나 더 완벽한 개인화를 만들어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부킹홀딩스는 이미 웹의 시대를 평정한 검증된 승자입니다. 그들이 쌓아올린 경제적 해자라는 성벽은 여전히 단단해 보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 열쇠, 이 에이아이라는 무기를 과연 그들이 완벽하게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각자의 답이 부킹홀딩스의 앞으로 십 년을 그리고 여러분의 투자 수익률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